피하고요. 예. 뒤로 굴렀을 때는 상당히 위험한, 그 근거리에서 뒤로 굴렀을 때는 상당히 위험해요. 상대방이 쫓아와서, 예, 뒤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근거리에서 뒤로 도는 거는, 아, 뒤로 그, 아, 무기 바꿨어요. 예, 지금 그람달님 직검에서 카타나, 카타나 계열까지 지금 무기를, 아, 예, 저 다크 드리프트인가요? 예? 아, 네. 저 다크 드리프트 양손 강공격인가? 저게 방어 무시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예, 예, 저거에 당했죠. 예, 방어가 너무 견고하다 생각을 하셨, 아, 했는지 모르겠는데, 가, 무기를 지금 세 가지, 세 개씩이나 끄집어낼 줄 몰랐어요. 예. 와, 진짜 이 겨우 이제, 이제 첫 판인데, 예, 첫 판에 거의 혼신의 힘을 다 쏟아내네요, 그람달님이. 그러니까 그람달님이 거의 갖고 있던 무기 다 꺼내낸 것 같아요. 어, 직검, 랜스, 카타나, 예, 요렇게 세 가지 금지입니다. 어, 한 판, 그러니까, 예, 이번 판 첫 판이, 첫 판이 거의 승패를 좌우한다 생각하시고, 예, 질 수 없다 라는 마인드로, 예, 세 가지나 무기를 꺼냈어요. 첫 판. 예, 하여튼 뭐 승리는, 예, 갖고 가셨습니다. 자, 삼백님도 이대로 뭐 물러나실 분이 아니죠. 예, 가만히 지고 있을 분은 아니에요. 예, 두 번째 판에 뭔가, 예, 다른 모습 보여주세요. 자, 하여튼 삼백님은 자검, 자검이 금지입니다. 첫 판에 자검을 사용했기 때문에 자검이 금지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방어가 너무 견고해서 조금 힘들었죠. 아, 아프리카 버퍼링이 심해요. 웬 버퍼링? 아프리카는 내가 방송할 때 아프리카는 거의 뭐지? 버퍼링이 걸려본 적이 없는데. 볼까요? 아, 요즘 아, 요즘 아프리카가 좀 이상하긴 해. 아프리카 뭐 또 업데이트 준비하나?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가? 몰라. 자, 경찰! 경찰 한 분 지원받아요. 예, 작은 흰납석으로 사인 하나만 남겨주세요. 예, 여기 작은, 작은 흰납석으로 사인 하나만 남겨주세요. 경찰분. 예, 부탁드릴게요.
아, 에이치디 무료. 어, 맞아. 아프리카가, 어, 그, 일반, 그, 뭐지, 퀵뷰를 안 사도, 예, 에이치디까지 볼 수 있게 핸드폰에서, 어, 그게 며칠 전에 됐죠? 패치가. 어, 경찰. 경찰 없나요? 한 분도 없나요? 어, 요대로 시작하면 중간에 난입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작은 안 하고, 어? 그, 여기 경찰. 경찰 한 분만, 예, 부탁드릴게요. 예, 작은 흰납석으로 사인 하나만 남겨주세요. 예, 여기 내 자리를 채워놔야지 누가 안 들어오니까. 아, 여기 보인다. 좋아. 아, 예. 간만에 보는 우리 다크에덴님. 좋아요. 예. 자, 볼게요. 음, 그람달님은 창! 창을 들고 나왔죠? 좋아요. 예, 의외로 많이 쓰시는 무기입니다. 창. 그리고, 오, 삼백님! 삼백님도 창을 들고 나왔어요. 좋아요. 예, 아주 멋진, 예, 무기입니다. 자, 잠깐만. 첫, 첫 판을 그람달님이 승리를 하셨죠? 예. 그리고 이거 두, 둘째 판입니다. 둘째 판. 예, 첫 판은 그람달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버프 하시고 인사해주세요. 시, 시작 신호 드릴게요. 예, 아프리카가 좀 그렇다고 하네요, 요즘. 그람달님 창금지 아니지. 예. 랜스였, 랜스였지. 좋아요. 자, 준비된 걸로 생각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아, 예! 이거는 또 뭔가요? 예, 침묵을 쓰는데, 앞서서 그, 예, 저, 예, 저, 주술이 먼저 나갔어요. 예. 아, 역시나 두 분 다, 그, 대방패. 이분들은 대방패 매니아야, 대방패. 예, 패링 따윈 없다. 예? 나의 그 불확실한, 예, 불확실한 정보를, 잠깐만, 잠깐만. 뭐야, 렉이야? 잠깐만. 삼백님, 렉이에요? 아니지. 아, 렉이면은 타켓 해제하고 그냥 밖으로 떨어져 버리세요. 예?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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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스왑했는갑다. 예. 렉은 아니고. 좋아요. 지금 삼백님의 에이치피가 한 사분의 일 정도 먼저 빠져있죠? 어, 서로 간에, 예, 간보기 공격에서 삼백님이 딜교환 손해를 봤어요. 아, 뒤잡! 예, 실패하고요. 예, 아, 이거 붙으면은, 예, 누군가 뒤잡은 당하는데, 분명. 예, 아, 예, 다행히 빠져나왔, 아, 방어 깨기 했는데, 크리니티로, 예, 아, 네 대까지!
여섯 대, 예, 여섯 대까지 맞으면서 이천 데미지를 입었죠. 예, 삼백님이 지금 무기를 수합했어요. 낫으로. 예, 나, 낫이 이제 방어, 예, 방어, 그 뭐지, 방패로 막아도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긴 한데, 우선 지금, 예, 있는 에이치피가 너무 적기 때문에, 예, 지금 이게, 예, 문제가 크네요. 아, 예, 구르기. 아, 네, 이백칠십삼 데미지를 입으면서, 예, 아, 그람달님이, 예, 승리를 하셨습니다. 예, 삼백님, 그람달님, 예, 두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원래 그런 게 있어. 에이치피가 적다 보면은 이게 저도 그러거든요. 저도 대회 나가면 에이치피가 적어지면 저도 막 그 횡설수설 하면서 갑자기 조급해진다고 해야 하나? 마음이? 어, 그, 그게 있다니까. 에이치피가 적어지면은 적어질수록 내 마음도 적어진다는 느낌? 그래가지고 막 실수할까봐 평소에 패링을 하거나 평소에 충분히 때렸던 그런 장면도 의외로 손이 안 나가요. 어, 저도, 저도 그러기 때문에 아마 삼백님도 그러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예, 너무 긴장한, 그러니까 에이치피가 적다 보니까, 어, 제가 그 마음을 알아요. 제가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회 긴장을, 긴장을 안 하는 사람이 우승을 한다니까. 대회에서는 긴장이 문제야, 중요한 건. 자, 그러면은 결승, 결승 멤버가 나왔습니다. 예, 제삼 회 피씨판 천하제일 무술대회 Dark Souls 투. 어, 거북맨님, 예, 거북맨님과, 예, 이, 이분은 뭐 저번 이 회 때도 나오고 요 삼 회 때도 나오셨는데 이 회 때는 그때 사 강인가? 사 강인가 팔 강까지 가고, 예, 말았는데 이번에는 결승까지 올라오셨어요, 거북맨님이. 자, 그리고 꽁님, 예, 그람달님이 일 회차 우리, 예, 제 대회 일 회 우승자인데, 예, 이 회 때는 우승은 못하셨고요. 예, 하여튼, 예, 삼 회 때는 지금 결승까지 올라왔어요. 다시 한번, 예, 우승을 노려볼 수 있게, 예, 결승까지 올라오셨어요. 좋아요. 크, 야, 멋있죠, 이거? 이것도 내가 적어야 돼. 이 결승은 다섯 경기이기 때문에 제, 제가 바보라서 적어야 합니다. 어, 두 경기까지 나 기억하는데 세 경기를 기억을 못 하더라고. 어, 머리가 기억력이 거의 붕어 수준이라서, 어, 이거 적어야 합니다. 이거는 머리가 나빠서. 예, 예, 거북맨님 대 꽁님 영 대 영. 자, 그리고 결승을 시작하기 전에, 예? 제가 잠깐 화장실 다녀올게요. 어, 나 오늘 아까쯤 방송 키고 나서 화장실 한 번도 못 가가지고 지금, 지금, 예, 터질 것 같아서, 예, 잠깐 화장실 금방 다녀올게요. 예, 결승전을 대비해서 화장실 잠깐 다녀올게요.
아, 죄송해요. 잠깐 화장실 갔다 왔어요. 그 뭐지? 그리고 제가 그 뭐지? 일 등, 아, 그 피자, 피자를 협찬해 주시기로 하는 그 협찬해 주신다는 분이 그 갑자기 연락이 안 돼서 상품을 바꾸겠습니다. 저는 햄버거만 쏘기 때문에 일 등에게는 햄버거, 예, 불고기 버거 세 세트, 세 세트 가고, 그 다음 이 등에게는 두 세트, 예, 이렇게 상품을 바꾸겠습니다. 괜찮죠? 예, 협찬이 이번 주에 방송을 좀 많이 해서 협찬을 좀 많이 받았어야 하는 건데 협찬을 많이 못 받아서 어, 상품을 바꿨어요. 어, 나 불고기 버거밖에 안 싸, 나는.
<laughs> 그러니까 그 약간 예, 이해하셨죠, 두 분? 일 등은 세 개, 이 등은 두 개입니다. 두 분 다 상품이 있어요. 일, 이 등은. 예. 어, 그러니까 이 등은 두 개고 일 등은 세 개입니다. 예, 경기 끝나고 제가 따로 연락드려서 드릴게요. 좋아요. 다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은 결승을 오 판 삼성, 삼승제입니다. 오 판 삼승제. 예, 두 분 시작해 볼게요. 아, 도신도신님, 예, 협찬 들어왔네요. 예, 다음 대회 때, 예, 예, 알차게 쓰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도신도신님, 예, 저의 열혈팬이 되신 분, 감사드립니다. 아, 좋아요. 예, 협찬 좋아요. 예, 삼십 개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하여튼 두 분, 예, 소환 사인 남겨주세요. 꽁님님과 거북맨님 결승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 놀고 있는 별풍선이 있어요. 아, 부럽네요. <laughs> 좋아요. 자, 이번에 결승전, 결승전입니다. 새롭게, 예, 새롭게 올라오시는 거북맨님과, 예, 일 회차 대회의, 예, 우승자인, 예, 그람달님, 그람달님의 대결이 이루어지겠네요. <clears throat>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저리로 와. 자, 무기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거북맨님은 직검, 직검과 대검. 예, 역시나 첫 판은 무조건 직검과 대검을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그람달님은 그 직검, 직검을 갖고 나오셨어요. 어, 이거 뭐야? 용이 한 마리 있네. 불 한번 뿜어봐. 어? 불 한번 뿜어봐. 어? 불 뿜어보라고. 에이, 좋아. 예, 한번 불 뿜어, 불 뿜어. 에이, 이건 안 돼? 에이. <laughs> 아야, 아야, 나 때리지 마. 아, 좋아. 예. 우리 결승전에, 예, 축보를, 축보를 이뤄주는, 어, 나는 불꽃이 왜 안 보여? 다리 위라서 그런가? 프레임 깨져서 안 보이네요. 좋아요. 예, 넘어가고요. 어, 이거 뭐야? 아이템이다. 좋아, 벼락벽. Thank you! 좋아요. 예, 두 분 이제 준비되셨으면은 버프하고, 예, 버프하고 인사해주세요. 그러면 시작 신호 드릴게요. 좋아요. 버프했죠. 자, 인사했죠. 그러면은 결승전 첫 번째 경기, 자, 시작해볼게요. 자, 스타트! 자, 모두 화이팅입니다. 두 분 다 화이팅입니다. 아, 예, 역시나 마법 쓸 줄 알고, 예, 예, 그 상대방의 그 마법 캐스팅을 할 때, 캐스팅을 할 때, 예, 바로 뛰어가서 한 대 노렸죠. 예, 그 뒤에 바로 한 대 맞긴 했지만, 아, 예, 삼백칠십이, 칠백사십사, 예, 천칠십오까지, 예, 거북맨님이 의외로 데미지를 지금 많이 입고 있어요. 예? 지금, 예, 그람달님은 거의 에이치피가 달지 않은 상황이, 아, 방어깨기 당했어요! 아, 이런, 이런, 이런. 예, 안타깝게도, 예, 거북맨님이, 예. 아, 예, 추천 감사드립니다. 예, 안타깝게, 그, 예, 예, 평타도 많이 맞았고, 그 다음에 막판에 방어 깨기, 방어 깨기를 당하는 바람에, 예, 순식간에 첫 번째 경기는, 예, 그람달님의 승리로, 예, 끝마쳤네요. 아, 이거 적어야 돼, 적어야 돼. 좋아. 현재 꽁, 꽁리님이 일 승을 챙겨가셨습니다. 거북맨님. 그러니까 방어하다가 상대방이 이게 방어 깨기 하면은 싹 구르거나 아니면 방어를 이렇게 하고 다 싹 방어를 풀어버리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 어? 이렇게 구르는 게 최고인데 방어를 풀면은 방어 깨기는 안 당하고 대신 그 뭐지? 예, 약한 경직만 당해요. 어, 그거 근데 당하고 나서 뭐 한 대 두 대 정도 맞고, 예, 풀리기 때문에, 예, 예, 구르지 못하면 최소 방어, 예, 이거 방어는 딱, 탁 풀어줘야 합니다. 좋아요. 두 분 사인 다시 한번 남겨주세요. 야, 이번에도 그 꽁리님이 과연, 예, 우승을 하실지. 예. 어, 예, 피씨판, 예, 거의, 예, 최강, 최강자를, 예, 거의, 예, 차지하고 있네요. 꽁리님이. 예, 멋져요. 사인 남기셨나? 좋아요. 가서 봐볼게요. 오케이. 심판 소환하고, 꽁리님, 거북맨님 다 소환했어요. 어, 네, 어서오세요. 친절한님 어서오세요. 이번에 아프리카로 들어오셨네. 좋아요. 네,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호이! 호이! 아, 좋아요. 결승전 첫 번째 경기는 그 그람달, 아니, 꽁리님의 승리로, 예, 일 대 영인 상황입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영.
좋아요. 예, 무기를 한번 봐볼게요. 예, 그람달님은 직검, 예, 두 분 다, 두 분 다 직검, 직검이 사용 금지죠. 예, 첫, 첫 번째 무기는 직검을 들고 나오셨기 때문에. 자, 그람달님은 창, 창을 들고 나왔어요. 이번 판은, 두 번째 판은. 자, 그리고, 예, 거북맨님은 두 번째 판은 단도, 단도랑 카타나, 예, 카타나, 단도랑 카타나 들고 나왔어요. 이번에도 그 화려한 패링 후 앞잡 단검 아니면은 뒤잡 단검, 예, 나올 수 있을런지 한번 지켜볼게요. 아, 예, 친절한님 감사합니다. 예. 아, 그람달님 단검으로. 어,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이게 요즘 그, 그 핫하다는 그, 이게 뭐죠? 뭔 단검이죠? 결승입니다, 결승. 거북맨님하고 그람달님의 대결입니다. 이게 무슨 단검이죠? 이거 요즘 핫하다는 그, 그, 흑염석, 흑염, 흑염의, 흑염석의 대거. 예. 요즘 핫하다는 그 아이템을 들고 나왔어요. 이게 저도 아까 집에 붙어봤는데, 어, 쓸만한 것 같더라고요. 쓰다 보니까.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과연, 자, 버프 하시고, 자, 준비됐으면 인사해 주시고, 시작 신호 드릴게요. 좋아요. 예. 둘, 어, 어디가, 어디가. 시작 신호도 안 했는데. 인사하면, 인사하면. 좋아요. 예. 준비됐나요? 아, 좋아요. 인사했죠? 예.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 준비됐다 생각하고. 자, 자, 스타트! 아, 또 저거, 예. 가까이 오지 말라. 예. 가까이 오지 말아라는 마법을 시도했지만, 뒤잡을! 거북맨님이, 예, 저 마법은, 예, 멀리 있을 때 써야지, 가까이 붙었을 때 쓰면은, 예, 저런 식으로, 예, 뒤잡을 수 있는, 예, 그런, 예, 시간을 많이 줍니다. 예. 아, 그런데, 예, 역시나 뒤잡을 똑같이 복수해줬죠. 하지만 그, 예, 도적의 단도와는, 예, 데미지 면에서, 어휴, 엄청 차이 나는데, 평타가 장난 아니에요. 저게 두 대 맞았지만 거의 구백, 거의 천 가까이 데미지가 달았죠. 예, 아, 이게 거북맨님이 뒤잡 한방, 저 도적의 단도 가장 세다는, 예, 크리티컬 데미지 중에 가장 세다는 도적의 단도로, 예, 뒤잡을 한 것과 거의 마찬가지로 지금 데미지를 입었어요, 지금. 자, 서로 간에 에이치피는 거의 한두 대, 한두 대 대결이죠, 지금. 좋아요. 예, 누가 먼저, 예, 빈틈을 노리고 찌르냐. 아, 예, 피했어요. 야, 운 좋게 피했어요. 예, 방금은 맞을, 맞을 뻔 했는데 운 좋게 피했습니다. 그람달님이. 예, 좋아요. 그람달님 무기 또 단검, 예, 도적의 단도로 swap을 했죠. 좋아요. 같은, 예, 아, 예, 이백육십팔 데미지. 야, 이게 뭐야? 예, 예, 지금 거북맨이 이제 한방, 예, 한방, 아, 한방 대결이에요, 지금. 예, 아마 그람달님은 평타로 두 대 정도. 두 대, 아, 네, 예, 대시. 간단하게 대시 어택으로, 예, 거북맨님이, 예, 예, 패배하셨습니다. 예, 꽁니님 축하드립니다. 현재 이 승, 예, 이 승, 예, 이 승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어, 저 흑염소계 되고 되게 조, 좋은 것 같아요. 저것도. 예, 몰랐던 무기인데, 예, 누군가 사용하면서, 예, 좋아 보인다고 해서, 예, 갑자기 소문이 난 무기죠. 좋아요. 아닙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예. 지금 거북맨님과 꽁님의, 꽁니님의 스코어는, 예, 영 대 이. 지금 꽁니님이 이 승을 차지하고 있어요. 예, 꽁니님이 이제 일 승, 일 승을 한 번만 더 차지하시면은, 예, 제삼 회, 제삼 회 피씨판 천하, 천하제일 무술대회 우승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거북맨님이 이렇게 쉽게 당하실 분이 아닌데, 예, 거북맨님 화이팅입니다. 예, 무력하게 이렇게 삼, 삼 패로 물러나진 않겠죠. 재밌게 그, 그 뭐지? 그 뭐지? 패패 승승승 한번 보여주세요. 아, 패패 승승승 꼭 보여주세요. 예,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제일 재밌는 경기는 역, 예, 제일 재밌는 우승은, 아, 그 이기는 거는 역전승입니다. 역전승. 좋아요. 아이고, 꽁니님 소환하고, 그 다음에 또 뭐야? 예, 경찰 소환하고. 아, 복수령 들어왔어. 지금 여 비, 지금 여자 비제이가 데몬 주소를 방송하고 있답니다. 아프리카에서. 되게 부럽네. 예, 대회하고 있는데 좀, 예, 나가주시면 안 될까요? 예. 그렇지. 아, 좋아. 결별의 흑수종을 썼죠. 아, 비명소리 듣는 거 외에는 재미없다고? 몰라. 나 여자 비제이 하는 건 내가 아직 못 봐서 어떻게 방송하는지 모르겠네. 자, 지금 누구야? 아, 그람달님 소환했고, 거북맨님, 거북맨님 사인 남겨주세요. 거북맨님.
예, 소환하자. 버퍼링이 심해요. 왜 그러지? 아프리카가? 아프리카 미쳤나? 평소 때는 이렇게 없었는데. 아프리카가 버프가 없고 다음 팟이 버프가 심했었거든요, 예전에. 좋아요. 거북맨님은 이번에 직검과 대검, 직검과 대검을 들고 첫 번, 첫 번째 판하고 똑같아요. 자, 그리고 그람달님도 역시나 직검, 직검을 들고 나오셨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준비되셨으면은, 예, 버프하고 인사해주세요. 그러면은 시작 신호 드릴게요. 좋아요. 버프 하셨죠? 자, 인사하시면은 시작 신호 드릴게요. 좋아요. 둘 다 인사하셨죠? 자, 그러면은 세 번째 경기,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자, 변신하고. 두 분, 예, 직검. 예, 직검에, 아, 예, 방어깨기 당하진 않았지만, 예, 그 뒤에 평타를 맞았죠? 방어깨기, 아, 예, 굴로 피하고. 좋아요. 예. 아, 예, 또, 또, 다, 또 당할 뻔했어요. 예, 평타 두 대 후에 방어깨기 하는, 예, 아주, 예, 고단수의 수법을 당할 뻔했죠. 예, 좋아요. 저 근데, 저게 바쿠란가? 타케실드인가? 어, 저게 아마 패링하기 좋다는 그 방패죠? 아, 방어깨기! 예, 당하진 않았어요. 예, 서로 간에 방어깨기만 지금 노리고 있어요. 아, 예, 양손으로 바꿔서, 예, 크리트 두 대, 칠백칠십구 데미지, 오, 거기다가, 예, 또 한 대, 오백팔 데미지까지, 사백육십이 데미지까지. 예. 아, 네. 일반 공격인 줄 알고 패링 하려다가 점프 공격으로, 예, 가뿐하게, 예, 승리를 취하시는 그란달님 축하드립니다. 예. 예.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그람달님. 예, 일 회 때 우승한 이후로, 예, 또 한 번, 예, 또 한 번 우승을 하시면서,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우. 명실공히, 예, 그 뭐지? 예, 피씨판, 예, 거의 최강자라고 불러도 되겠네요. 예, 겨우 세 번밖에, 세 번밖에 출, 예, 경기를 진행 안 했지만, 예, 예, 세 번 중에 두 번을 우승할 정도면은, 예, 정말 강력한 분이라고 할 수 있죠. 예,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그람달님. 와, 와우, 멋졌어요, 그람달님. 아, 좋아요. 두 분. 예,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자, 한번 볼까?
자, 이거 체크를 해볼게요. 거북매님이 패배하셨고, 자, 우승 꽁린! 이야, 멋지다, 멋져. 예, 멋져. 꽁린님 하여튼 우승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두 분은 그 두 분은 그 스팀 스팀은 종료하지 말고 있으세요. 제가 스팀으로 이따가 메시지로 예, 뭐 물어볼 테니까 어, 그때 알려주세요. 아직 스팀은 끄지 마세요. 이따 방송 끝나고 제가 예, 메시지 드릴게요. 자, 하여튼.